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laughs> 만져봐? 아, 이렇게 멍게가 이렇게 비싸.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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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도윤아 여기 같이 있어야지.
민경아, 일로 와, 손 잡아.
여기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도윤아 개머리.
여기다 밀봉이 있네.
도윤아 이거 물고기야, 물고기.
저거 봐, 저거 봐.
도윤아 이거 물고기야, 물고기.
물, 저거는 멍게.
해삼, 멍게 해삼.
물고기. 물고기.
왜?
야, 대박. 물고기 봐, 대박, 대박, 대박.
제발. 우와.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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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숭어.
괜찮아요?
이게 숭어. 어?
고리, 고리.
어.
아니, 우와, 물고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도윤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와. 우와.
뭐?
하하하.
뒤집었어. 이게 자연산 도다리인가?
아이뻐 해줘, 아이뻐. 도윤아 아이뻐 해봐. 친구야, 친구.
이게 도다리가 이거 자연산이야. 이거는 앞에 거는.
도윤아 친구, 친구. 어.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친구야. 새우. 도윤이 새우 알아? 무슨 소리야?
여기다 문어. 왕문어. 문어, 문어.
태영이. 도윤아!
야, 준아, 가면 돼.
빨리 잡아.
야.
도윤아 빵빵 와요. 여기 위험해. 위험하지. 도윤아 여기 엄마 손 꼭 잡고 있는데 여기 위험해. 저희 바다 가볼까?